반갑습니다. 플러스베이스볼 민대표입니다. 오늘도 이제 얼리 버드 특가를 진행하려고 해요. 얼리 버드 특가는 글러브 얼리 버드 특가의 취지는 저희가 이제 한 달에 한 번 내지는 두 번 정도 일본으로 글러브 때문에 출장을 오게 되는데, 출장 중에 이제 좋은 글러브를 선별해서 조금 더 좋은 금액에 소개시켜드리고, 또 저희는 이제 해당 글러브들을 미리 소개시켜드림으로 인해서 좋은 글러브를 국내로 들어오는 데까지 시간을 절약하고자 얼리 버드 특가를 진행합니다. 얼리 버드 특가에 한정된 글러브는 저희가 기본적으로 일본에서 저희가 직접 수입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글러브들을 좋은 금액에 소개시켜 드리려고 노력하고 또 자부하고 있는데, 그 가격에서 추가 20% 할인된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고, 국내 글러브들이 입고가 되는데 저희가 일본에서 업무를 보고 글러브들을 체크하고 그 글러브가 한국으로 도착하는데 이제 예를 들어서 운송되는데 기간도 걸리고, 그리고 세관을 통해서 세금 신고하는데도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 시간이 대략적으로 일주일에서 2주, 일주일에서 한 열흘 정도 사이가 걸리게 돼요. 그러니까 그 기간에 미리 글러브를 판매하고 좋은 조건으로 소개시켜드리고 그런 어떤 취지로 글러브를 소개하고 있다는 점을 먼저 이야기해드리고, 그냥 굉장히 좋은 글러브들만 이번에 또 골랐기 때문에 빨리 추천드리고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먼저 짐스 글러브예요. 짐스 글러브의 특징 중에 하나는, 짐스 글러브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진 않았겠지만 이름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특징이 여기 이제 뭐 가공 택이 있죠. 그 얘기는 뭐냐 그러면 짐스 글러브는 출고될 때 글러브를 만드는 장인이 글러브를 직접 길들이기를 해서 출고가 됩니다. 그래서 바로 쓸 수 있다는 강점이 있고, 지금 이거 하이레벨 오더라는 014W라는 57,200엔의 일본 현지 제작된 글러브고 유료 길들이기 옵션이 적용된 모델이라서 상당히 좋습니다. 본 포지션은 오리지널 내야 글러브고 세컨 포지션으로 투수까지 사용할 수 있는 느낌의 글러브라고 보시면 돼요. 예전에 로링스의 데릭 지터 모델의 느낌과 구보타의 6GSE 모델이 살아있는 모델, 그 다음에 겐다 소스케 모델의 느낌도 같이 들어가 있는 글러브이기 때문에 내야 글러브를 메인으로 이렇게 조작감 좋게 사용하시면서 세컨 포지션으로 투수 보시는 분들한테도 아주 좋은 글러브라고 생각하고, 짐스 글러브의 가장 큰 강점은 구보타보다 더 구보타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 그러면 가죽의 쫀득쫀득 찰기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영상으로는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손바닥 되게 반듯반듯하게 들어가 있고, 가죽 자체의 특징이 공을 물어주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찰기가 있는 가죽이다. 그런데 굉장히 고가 모델이죠. 57,200엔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이제 국내에서는 뭐 70만원대 이상이 판매가 돼야 되는데, 저도 솔직히 생각하면 짐스 글러브를 70만원대에 판매, 그러니까 구매하는 구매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이 글러브도 너무 좋지만 대안이 너무 많습니다. 미즈노 Z, SSK를 비롯해서 뭐 로링스라든지 잘 만들어져 있는 일본 글러브의 브랜드를 보고서 그 짐스가 파고 들어갈 틈이 그렇게 넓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짐스 글러브 굉장히 희소성이 있는 글러브지만 분명히 원하시는 분이 있다고 생각하고 해당 글러브를 경험해 보실 수 있는 가격에 선 제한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길들이기까지 완료된 글러브를 저희는 45만원에 판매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일본 가격 대비해서 10만원 이상 저렴한 금액이기 때문에 구입하시고자 하시는 분한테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얼리 버드 특가기 때문에 20% 또 추가 할인이 들어가면 36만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글러브이기 때문에 57,200엔에 유료 길들이기가 포함된 글러브, 뭐 대략적으로 70만원, 80만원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정가 기준으로 거의 절반 가격에 구입하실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는 게 이 얼리 버드 특가의 목적이자 또 어떤 좋은 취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제 11.75인치 정도로 일본 글러브, 내야 글러브 중에서 좀 사이즈가 있는 편이기 때문에 내야 글러브와 올라운드 타입으로 사용하시기 아주 좋다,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그러면 최종 가격은 36만원이 얼리 버드 특가 가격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전통적인 내야 글러브를 원하시면 짐스 역시 531DB, 역시 얘는 58,300엔짜리 글러브예요. 이렇게 유모미 가타츠케라고 되어 있는데 유모미 가공 글러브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따뜻한 물의 글러브의 특징상 길들이기를 해서 손의 어떤 느낌과 조작성에 맞춰서 손바닥도 판판하게 가공이 잘 된 글러브입니다. 그 다음에 그 기본적인 해당 모델의 글러브의 형태는 T9와 유사성을 갖고 있어요. 이렇게 1대1 대응되는 느낌이고 잡았을 때 포켓이 깊게 형성이 되기 때문에 국내 유저분들이 아주 좋아할 글러브의 타입의 글러브라고 생각하고 T9보다도 오히려 더 가죽이나 여러가지 면에서 앞서 있다. 그 이유는 T9는 이제 5만원대 초반의 모델의 글러브고 이건 58,300엔이기 때문에 마이너한 niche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더 높습니다. 그렇다면 해당 글러브가 이제 유명 브랜드의 라벨을 달고 나오면 가격은 훨씬 더 높아진다라는 의미로 보실 수도 있을 것 같고, 글러브가 T9 형태로 아주 잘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내야 글러브 중에서 좋은 글러브를 끼고 싶다, 안정적으로 깊은 포켓의 모델의 글러브를 끼고 싶다 그러면 이 모델도 굉장히 추천하는 글러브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45만원에 저희가 특가로 판매하고 있고, 길들이기 되어 있는 글러브 가격치고는 아주 좋은 글러브이기 때문에 글러브 길들이기의 어떤 느낌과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는 글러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짐스 글러브만의 느낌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것도 굉장히 강점이에요. 그리고 이제 IP 셀렉트 외야 글러브, 저희가 굉장히 인기 있게 판매됐던 모델의 글러브고 지금은 다 품절됐는데 IP003EC 엑셀런트 컬렉션 55,000원 made in Japan, 얘도 유료 길들이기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바로 캐치볼 정도 가능한 느낌의 글러브고, 뭐 워낙 IP 셀렉트 글러브 좋은 거는 글러브 껴보자마자 차원이 다른 착수감이 느껴집니다. 그게 이 브랜드 컨셉이기도 하고, IP 셀렉트는 프리미엄 글러브 시장을 선도하는 대표적인 브랜드이기도 하기 때문에 가죽도 프리미엄 글러브답게 세토 가죽을 사용해서 윤택 그 광택감과 어떤 그런 느낌이 굉장히 풍부한 색감을 가지고 있어요. IP 셀렉트 모델의 글러브고, 해당 모델도 어쨌든 55,000원이 넘어서 국내에서는 69만원대 판매되고 있는 모델의 글러브인데 해당 모델은 50만원입니다. 유료 길들이기가 되어 있는 글러브가 50만원이고 추가 20% 할인 기간을 이용하시면 보다 합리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내야 글러브 하나 더 소개시켜드리면 IP 셀렉트 105018 모델의 글러브예요. 토고 모델의 얘도 일본 현지에서 그 아이피셀렉트 장인이 글러브를 길들이기를 한 글러브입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두 달 정도의 시간과 만엔 정도의 비용이 추가가 되는 어떤 아쿠아핏으로 작업한 모델의 글러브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고, 손바닥의 상태, 지금 길들이기가 완벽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주름 하나 없이 거의 완벽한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해당 글러브는 이제 저희가 아이피셀렉트를 좀 뭐 추후에도 지금도 계속 꾸준히 판매를 하고 있지만 조금 더 많은 양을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욕심이 있는데, 그 글러브의 샘플로 저희가 이번에 작업된 모델을 갖다가 소개시켜드리고 있어요. 글러브 상태 굉장히 좋고, 사실 이게 모델도 굉장히 비싸고 이게 일본에서도 지금 7만원대 모델의 글러브인데 국내에서도 뭐 80만원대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70만원에 20% 할인되면 56만원이 되겠네요. 아주 좋은 글러브의 금액이라고 생각하고, 모든 금액이 상품 대비해서 좋고 나쁨이 경질된다고 보시면 해당 글러브는 아주 좋은 글러브의 상품이라는 거를 어떻게 영상을 통해서 전달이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글러브를 만져보고 있는 저한테는 아주 좋은 글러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죽도 세트에서 가장 좋은 프리미엄 킵 가죽이 사용되었기 때문에 그 킵 가죽의 어떤 좋은 착수감과 글러브의 어떤 만듦새, 거기다가 가공에 대한 어떤 그런 기술력이나 그런 만족도와 마감까지 완벽한 글러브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쨌든 얘도 56만원에 토고 모델의 글러브이기 때문에 가장 인기 있는 아이피셀렉트의 대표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글러브 저희가 이제 토고가 가공된 글러브를 많이 봤는데 그 중에서도 만족도가 최상이다. 이거는 뭐 껴보신 분들만 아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어쨌든 금액적인 메리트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강추하는 글러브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포스미트, 가성비 좋은 포스미트 하나 소개해드리면 하다케야마 THM8VASB 모델 글러브, 하다케야마 얘 연식형으로 출시가 됐지만 일본에서는 국내 한국형 경식과 동일 스펙과 동일 상향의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오픈백에 그러니까 AS 포함해서 쉘람호프까지 포함된 모델의 글러브고, 글러브 형태 보시면 일본에 이제 저희가 거래하는 일본의 거래처 BSS 샵에서 독보적인 포스미트의 가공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 가공 제품이에요. 제가 그래서 사실은 이 가공 글러브의 그 샘플을 보고 싶어서 제가 이제 요청했던 글러브인데, 어쨌든 상품력도 굉장히 좋고 이제 저희는 샘플 용도로 사용했기 때문에 좋은 가격에 정리하려고 합니다. 이게 택 가격이 3만원대의 모델의 글러브고 길들이기 비용이 10만원이에요. 그래서 40만원대 모델의 글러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희는 이거 30만원에 추가 20% 할인하면 24만원인데 그 가격대의 글러브에서는 독보적으로 하다케야마의 오리지널 패턴을 사용하면서 길들이는 느낌이 아주 좋다. 그리고 신품의 미사용 길들이기 완료된 글러브이기 때문에 해당 글러브도 저희 어떤 굉장히 저희 고객분들 중에서 수요가 많은 글러브인데 24만원이라 그러면 해당 글러브의 느낌으로 사용하시기 아주 좋은 글러브다라고 해서 얘도 추천드립니다. 한 개밖에 없는 모델이고 제 입고 기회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오늘 글러브의 마지막 포진별로 다양하게 준비하려고 했는데 제트 프로스터스 BP ROFM 233번 모델의 글러브고, 얘도 역시 아쿠아핏으로 일본에서 길들이기가 완료된 글러브예요. 제가 이제 샘플로 1루 미트 길들이기 샘플로 사용하기 위해서 이제 저희가 여러가지 글러브들을 매입하고 라인업들이 있지만 해당 글러브를 굉장히 추천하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어떤 저희도 이제 길들이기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길들이기의 다양한 샘플들, 일본에서 길들이기를 하는 매장에 장인들의 다양한 길들이기 모델들을 입고시켜서 비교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해당 모델도 제가 그렇게 다 비교를 해보고 길들이는 느낌이 너무 좋아서 이제 저희가 어떤 샘플 자료를 활용하고 샘플 가격으로 얼리 버드 특가로 정리하는 글러브라고 보시면 돼요. 1루 미트 글러브 특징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손바닥의 면적이 넓어야지 넘어 들어오는 포구면이 넓기 때문에 안정적인 포구가 가능하다. 그리고 포켓이 좀 깊어야지 안정적으로 미트의 역할을 하면서 잡을 수 있다. 이 정도 깊이가 나오죠. 그리고 이 깊이와 넓이의 조화로 안정적인 컨트롤이 가능해야 된다. 그래서 미트의 개념이 옛날에는 1루가 이제 미트의 개념이 강했다 그러면 요즘에는 좌타자가 많기 때문에 핫코너의 내야의 기능도 강합니다. 그래서 1루수도 넥스트 플레이가 많이 나와야 되는 포지션으로 변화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포지션의 변화에 따른 글러브 패턴의 변화가 가장 잘 반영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가 저는 제트가 아닌가라고 생각할 정도로 다양한 패턴이 존재하고, 그 중에서 이제 233 패턴 굉장히 만족스러운 패턴의 길들이기도 잘 된 모델의 글러브입니다. 이거 57,200엔대의 글러브고 국내에서는 65만원 이상이 판매가 되고 있죠. 그런데 굉장히 고가 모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도 제트가 타 브랜드에서 글러브의 퀄리티 대비 합리적인 글러브라고 자부하기 때문에 인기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해당 글러브는 또 길들이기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국내에서는 75만원 이상의 값어치가 있는 일반 소매가 기준으로 글러브라고 생각하는데 저희가 45만원에 정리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추가 기간, 얼리 버드 특가 기간을 일주일 동안 이용하시게 되면 36만원이 되기 때문에 아주 메리트 있는 금액이라고 생각하고 강추하는 글러브입니다. 미세형 신제품 모델의 글러브고 길들이기 완료된 글러브다. 지금 이제 끈이 이제 아쿠아핏 적용된 모델들은 이렇게 끈이 풀려져 있는데, 요거는 끈을 제가 다 묶고 마지막으로 oiling 작업까지 한번 해가지고 관리 마무리 한 다음에 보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요 엄지와 새끼와 손바닥의 각도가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포켓에 공이 들어오면 이렇게 오므라지는 구조적인 특징을 갖고 있는 아주 잘 만져진 글러브입니다. 지금까지 글러브들 다섯, 하나, 둘, 셋, 6개의 글러브를 소개시켜드렸고, 영상을 보시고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얼리 버드 특가 글러브 기다려주시면 지금 영상이 업로드될 날이 9월 2일인데 9월 1일부터 열흘 안으로 글러브를 배송해드릴 예정이니까 그 점 감안하시고 쿠폰 다운로드 받으셔서 특가 기회에 좋은 글러브, 굉장히 좋은 글러브, 좋은 가격에 추가 특가를 더해서 얼리 버드 특가를 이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안녕!